자동 세차장에선 움직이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. 인생도 마찬가지로 가만히 멈춰야 치유되고 정리되는 순간이 있습니다. 달릴 때는 보이지 않던 것이 멈췄을 때 보이기도 하죠. 차는 타다 보면 반드시 더러워집니다. 인생도 실수, 상처, 번아웃 누구나 겪어요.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회복력입니다. 자동 세차도 pre-wash, 본세차, 건조 단계가 필요하듯 인생의 문제들도 시간과 과정이 필요합니다. 단번에 해결하려다 더 망가질 수 있어요. 누군가 나를 도와줄 수는 있어도 변화의 시작은 나의 선택입니다. 세차장은 준비돼 있지만 차를 안 가져오면 의미가 없어요. 인생도 마찬가지예요. 한번 잘 정리했다고 끝이 아닙니다. 계속해서 닦고 털고 비우는 훈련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삶은 완성이 아니라 관리입니다. 우리가 겪는 감정이나 상황들도 그 순간엔 복잡하고 요란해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씻겨 나갑니다. 결국 핵심만 남습니다. 먼지가 끼면 시야가 흐려져 위험해지죠. 삶도 마찬가지로 마음의 유리창을 자주 닦아줘야 사람도 관계도 미래도 잘 보입니다. 자동 세차할 때마다 이 영상 꼭 보세요. 세차도 하고 인생 공부도 하고 일석이조입니다.